아, 지금 숨어있는 거 모르나요? 아, 아, 과연? 와, 미쳤습니다. 아, 지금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와, 아, 지금 다시 당했죠. 똑같은 방법에. 오늘 프로젝트 원온원 디안시님이랑 그리고 블러디문님 가디안 미러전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제 시범 경기를 두 경기를 했는데 괜찮았어요. 오늘은 이제 본 경기 메인 이벤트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Shall we play a game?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처음 들어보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일단 방장을 블러디문님한테 드릴게요. 제가 시작하라고 하면 시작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전 방에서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블러디님은 저의 시청자입니다. 가디안 잘하시는 분인데 디안시님 영상 보면서 가디언 익혔다고 해가지고 드림매치식으로 성사를 했습니다. 스승을 뛰어넘는 제자가 될 것인가. 가디안 가디안 미러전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되면 영 대 영 무승부가 됩니다. 일부러 좀 조심스럽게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 라운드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또 레벨 일이 밀리는 상황. 아, 아 이거 굉장히 아프네요. 아, 지금, 아, 지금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사이코 쇼크. 아, 블러디 선수 자신감 지금 찾은 것 같아요. 약간. 어, 지금 궁 썼어요. 아, 하지만 탈출 버튼으로 위기 모면하는 디안시 선수. 아, 지금 아, 처음으로 지금 엄청난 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블러디 선수가 지금 뭔가 자신감을 찾은 것 같아요. 플레이 지금 스타일 면을 봤을 때. 하지만 지금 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상대는 디안시 선수예요. 아, 지금 아, 지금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지금 오히려 지금 일 위 적은 디안시 선수가 아! 이 점 획득하는 디안시 선수 드디어 첫 득점입니다. 와, 이게 이렇게 되네요. 야, 대단합니다. 명불허전. 내가 바로 가디언의 종가다. 종갓집 며느리다. <laughs> 왔어요 지금. 아, 과연? 아, 궁 빗나갑니다. 아, 먼저 궁을 썼어요 블러디 선수. 자, 지금 어, 이럴 수가. 삼 점 획득합니다. 썬더까지 치고 있어요. 과연 썬더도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칠, 육, 아, 썬더까지 잡습니다. 자, 이 대 팔로 이 라운드 블러디문 선수의 승리. 스승보다 나은 제자가 되겠다. 대단합니다. 아, 이거 여유가 있는 건가요? 어, 지금, 아, 이니시에서 들어왔어요. 와, 미쳤다. 아, 이걸 노렸나요, 디안시 선수? 미쳤습니다. 와. 아, 이거 지금 위험해요, 이거. 어, 지금 왔어요. 지금 이니시에 들어왔어요, 순간. 아, 하지만 도망가는 블러디 선수. 어, 지금 골 넣을 때 아닌데? 아, 지금 맞았어요, 지금.
아, 궁을 썼습니다. 하지만 맞지 않았어요. 지금 디안시 선수 아직 궁 안 쓴 상황. 자, 이거 급한 건 블러디 선수죠. 자, 굉장히 좋. 다시 지금 썬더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 초 남은 상황. 자, 이거 썬더 치는 건 좋은데 뺏길 수도 있고, 지금 궁도 안 썼어요. 심지어 지금 디안시 선수는. 아, 지금 반피. 아, 궁 썼어요.
오, 사, 삼, 이, 일. 시합 종료!
오 대 영으로 디안시 선수의 승리입니다. 야. 자, 반대로 지금 아직, 아, 지금 도발하고 있죠, 지금 또 디안시 선수. 자, 지금 가드 내렸어요, 지금. 아, 지금 숨어있는 거 모르나요? 아, 아, 과연! 와, 미쳤습니다. 블러디 선수, 와, 아, 숨어있는 걸 몰랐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이 대 영 상황. 아, 이거 지금 위험한데요. 아, 아, 궁! 자, 하지만 궁 피했습니다, 디안시 선수. 오히려. 자, 블러디 선수 지금 가죠, 지금. 위험해요. 지금 디안시 선수 위험해요. 아! 아, 이거 너무 어이없게 지금 패배하는데요, 디안시 선수. 아, 지금 썬더까지 먹었습니다, 지금 심지어. 자, 십 대 영.
이, 일. 시합 종료!
아하, 야, 압도적으로 승리합니다. 십 대 영으로. 자, 이렇게 지금 마지막 라운드 앞두고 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디안시 선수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고, 이제 마지막 경기는 지금 디안시 선수가 이겨도 무승부기 때문에 골로 이제 측정을 해야 됩니다. 이제 골이 중요해요, 지금 디안시 선수한테는. 아, 지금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와. 아, 지금 다시 당했죠. 똑같은 방법에. <laughs> 대단합니다. 네. 지금 무승부만 해도 이기는데, 지금 일단 디안시님이 이 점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안심할 수 없어요, 블러디 선수 이제. 아, 지금 로토무 잡고 있죠. 자, 디안시 선수 올라옵니다. 아, 로토무 잡혔어요, 지금. 하지만 로토무를 방어하지 않고, 아, 지금 잡았어요. 와. 다시 이 점 획득해서 사 대 영입니다. 그리고 골 넣죠. 이긴다고 해도 골에서 밀리면 디안시 선수 이길 수 없어요. 자, 골을 넣어야 됩니다. 디안시 선수도 지금 골을 계속 넣어야 돼요. 자, 썬더 타임. 자, 블러디 선수는 지금 골만 넣어도 지금 충분히 압박 줄 수 있거든요. 이번 경기 진다고 해도 사실 득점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디안시 선수 풀숲에서 기다리고 있고, 지금 bottom으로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지금 오히려 썬더를 치네요. 부르고 있죠, 지금 오히려 골 안 넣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블러디 선수 불리해요. 사실 골을 넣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골 넣는 디안시 선수. 아, 대단합니다. 아, 지금 놓쳤죠, 심지어. 아, 지금 궁 썼어요, 지금.
오, 사, 삼, 이,
아!
시합 종료!
이렇게 되면
You win!
자, 디안시 선수가 최종 우승합니다. 골에서도 다득점으로 지금 이겼고, 지금 이번 판도 디안시 선수가 이겼기 때문에 최종 우승은 디안시 선수의 우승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지금 명경기 봤습니다. 와, 진짜 꿀잼이었다. 블러디님, 아, 결국 아깝게 이 대 이로 무승부하고 지금 골득실로 지금 졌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제가 이기든 지든 저한테는 별로 타격이 없고 오늘 제 스승님 같은 디안시님과 직접 배틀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훈훈한 인터뷰네요. 또 기회 될 때 제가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때도 한번 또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러전 그 자체였다 오늘. 지금 반응 괜찮아서 나중에 또 경기 가질 겁니다. 같이 해주신 블러디님이랑 그리고 디안시님 두 분 다 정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